어? 피업 좀, 피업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 얘들아. 피업, 피업, 피업 한 번만 할게. 마오카이가 좀 귀찮긴 하거든요. 뭐할까? 가자. 하필 여진이 터졌네 거기서. 아, 까비. 여진 아니어서 잡았겠다. 근데 특배 좀 센데? 님들 직공 특배? 이번판 에이디 아칼리 갈까요? 팀에 에이피가 나까지 합치면 세 명이거든? 그럼 이번판 에이디 아칼리 한번 보여드릴게요. 중무 가는 빌드 연구하긴 했었는데 이번판 보여드림. 아칼리 버프도 먹었겠다. 한번 가보자.
킹코우도 날 통제하지 못했어. 날 통제하지 못할 놈이거든.
어우,
날 막겠다고? 뭐,
레벨 육. 아, 왜? 왜 이거 미니언이야? 어, 잠깐만. 오, 잠깐만. 어, 너무 센데?
귀찮음이 많지만 시간은 충분해.
왜지? 불씨인가? 아, 불씨 때문이구나. 근데 마오 궁보다 내 궁이 더 빠르다는 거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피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이게 평캔 한다고? 나이스. 이번 뒤게 너무 좋았고.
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.
나이스.
절대.
너무 깔끔했고. 근데 나 이제 궁 온임. 마오카이가 나보다 궁쿨 길거든? 잡았다. 이 붙여놓고 장막 쓰고. 야, Q!
적에게 당했
Q 안 맞아. 오, 뭐야 이거. 야, 근데 특패 공속 왜 이렇게 빨라?
초면인 것 같지만 딱 봐도 마음에 안 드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지. Oh my god. 이거를 여기다 텔포를 쓰고 이거 먹는다고? 이걸 잡는다고 이걸?
가게 뭐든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고.
밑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까비. 아, 점화 걸렸네 이거.
적에게 더블 킬.
야, 트페 개 잘하는데? 트페 모랑이니? 레전드.
맹
제압되었습니다.
교훈을 얻었겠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용? 용? 아, 야, 뭐야, 바론?
내 방식대로 할 거야. 신속하고 무자비하게.
바론은 아닌 것 같고. 바론, 바론, 바론. 어, 대박인데 이거? 어, 나이스.
적을 처치.
이 막타 나이스.
뭐,
오, 끝났다. 트포에다 총검이다 이거. 나 이제 무쌍이다. 용싸움하면 무조건 이김. 내가 조이하고 바루스만 잡아주면 게임 끝날 듯. 여기서 다음 템 뭐가 하는지 궁금하죠? 여기서 다음 템은 여러분들 여기서 중무 가요. 중무. 중무 가면은 여러분들 진짜 최강임.
마리가 아니라면
AD 에이피 하이브리드에다가 딜템 같은 느낌도 나면서도 엄청나게 세요. 뭔가 느낌 싸울 것 같더라. 어?
제압되었습니다.
야, 싸워야 돼 이거.
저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까비. 이러면 용싸움 이길 텐데 우리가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킹코우도 날 통제하지 못했어. 난 하지 못할 일을 하거든.
친구들 가도록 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같이 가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뭐야. 나 레벨 십육까지 코앞인데. 가보자. 내가 헷갈림 잡아주지.
난 이번 판만
어머. 그렇지, 너가 잡아 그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얘를 잡을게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 안 죽지. 나는 천하무적.
음,
기다렸다가 지금이지.
적을
어, 야, 잠깐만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오, 야, 야, 역전. 역전 간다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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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야스. 오, 야스. 뭐냐고, 이거. 야, 이거 뭐냐고.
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보자.
이제는 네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애들 오는데. 마카이 치면 안돼. 나 치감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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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그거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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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십이 초. 그만 때려 그거. 하지마.
적을 처치.
나, 나 이속 빨라. 평타 한 대 치고 Q. 뒤에 헤카림 있던데. 나이스. 캐리 간다 캐리 간다 캐리 간다. 모래 떴고 이거 막을 수 있다.
억제기가
다음 템은 내가 봤을 때 이제 티아멧을 갖다 봐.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는 중. 나이스 바루스. 헤카림 살려야 돼. 아니야 뭐야.
당했습니다.
트페 살리는 게 좋은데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 바로 바로 넘어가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괜찮아. 금방 풀려.
전장의 지배자.
나이스.
친구나 사귀려고 온 걸까?
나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괜춘. 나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. 나 이제 죽는 듯. 어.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. 오케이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
이거는 의미라도
구원 좀 에바고. 방금 뭘 봤는데? 어, 야, 브리치 혼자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피업 좀, 피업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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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피업, 피업, 피업 한 번만 할게. 어차피 미니언 없어 얘네 못 밀어. 미니언 내가 가지고 있으면 돼, 이렇게. 피업 좀 하고. 피업. 괜찮아, 괜찮아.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괜찮아. Q. 이걸로. 오케이, 오케이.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피업, 피업 한 번만. 피업, 피업. 기다려. 피업 좀 할게. 기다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. 안 맞았고. 자, 자, 궁, 궁, 궁 맞추고 바루스한 들어가면 돼. 피업 한 번만. 궁 맞추고 바루스한 들어가자, 이제. 이. 총검, 궁. 나이스, 게임 끝났다.
마무리.
피업 한 번만 하고. 피업 좀 피업. 나이스 풀피. 이거 억제기 밀자. 억제기 밀고 이거 바론 가면 돼. 바론 갔다. 위에 바루스 있던데, 여기 위에.
인간의 삶이 무너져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좀 안 좋은데.
내 방식대로 할 거야.
야, 트페 트페 트페
무지하게.
트페 뭐해? 트페 왜 집가 거기서 밀어. 트페 트페 뭐하는데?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 트페 뭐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아니 왜 이걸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. 패배.